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십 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드신 분, 수익이 나지 않으신 분, 매일 지긋지긋한 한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매일같이 적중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십 년차의 노하우와 정직한 분석 데이터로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월 이십이일 해외 축구 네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셀타비고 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셀타는 이번 시즌도 스물두 시즌과 마찬가지로 시즌 출발이 좋지 않다. 라리가 최고의 베테랑 공격수인 아스파스를 중심으로 경쟁력 있는 공격진을 구성한 데다 데라토레와 벨트란 등 중원도 강하다는 평가를 받은 팀인데 성적으로 이어지지 않고 있다. 문제는 역시 수비에 있는데 리스티치와 민게사 등 측면 수비가 자주 뚫리고 있다. 아틀레티코는 발렌시아 원정에서 패하며 주춤했지만 그 이후 사 연승에 성공하며 선두권을 추격 중이다. 연승 기간 동안 승리한 팀이 대단한데 리그 선두 레알의 유일한 패배를 안겼고 소시에다드 상대로도 승리했다. 비첼과 아스필리쿠에타 등 공격력 좋은 수비진이 선발로 나서며 전체적인 화력이 좋아졌다. 아틀레티코의 승리를 본다. 중앙 미드필더인 드폴과 바리오스 등 부상이 있던 선수들이 A매치 기간에 자국 대표팀에서 최고의 활약을 하며 몸 상태에 문제가 없음을 증명했기에 이 경기에 선발 출전해 중원의 우위를 가져올 것이고 그리즈만과 모라타는 기회를 해결할 수 있는 선수들이다. 이번 경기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페예노르트 대 비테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페예노르트는 시즌 출발이 다소 불안했지만 그 이후 연승을 이어가며 시즌 무패로 사 위까지 올라왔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는 모두 멀티골을 기록한 것을 비롯해 경기당 네 골을 폭발하는 화력을 보여주기도 했다. 리그 득점왕을 노리는 산티아고 히메네스는 벌써 열두 골을 터뜨렸고 파이샹과 자한바크시, 민테 등 이선 지원도 원활하다. 비테세는 이번 시즌도 그리 인상적인 성적을 내지 못하고 있다. A매치 휴식기 이전 두 경기에서는 일 승 일 무를 기록하긴 했지만 중위권을 벗어나지 못했다. 전력 누수가 큰 상황인데 부트라와 부이팅크 등 주전급 공격 자원들이 부상으로 빠져있고 프로퍼의 공백도 아쉽다. 비테세가 디펜딩 챔프 상대로 원정에서 정면 승부를 걸진 않을 것이다. 반 힌켈과 코즐로우스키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최대한 수비적으로 나서 홈팀의 공세를 막아내려 할 것이다. 그러나 절정의 골감각을 자랑하는 히메네스 외에도 파이샹과 우에다가 기회를 해결할 수 있는 페예노르트를 제어하긴 어려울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알크마르 대 헤렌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알크마르는 지난 라운드 아약스 원정을 승리하고 리그 선두인 호벤을 승점 두 점 차로 추격했다. 헤라클레스 상대로 홈에서 비기며 선두 자리에서 내려왔지만 시즌 칠 승 일 무로 무패를 달리고 있다. 호벤과 페예노르트 등 우승 경쟁팀을 만나진 않았지만 아약스를 잡은 건 의미가 있다. 그리스 대표팀의 파블리디스가 벌써 열 골을 기록하는 등 골 결정력을 자랑하고 있고 미나스는 레인더스의 밀란 이적 공백을 완벽하게 지원했다. 헤렌벤은 개막 이후 세 경기에서 이 승을 따내며 출발이 좋았지만 그 이후 주춤하며 하위권으로 추락했다. 수비 라인이 무너진 모습인데 퀼러와 홀 등 측면 수비가 상대에게 침투를 허용했고 믿었던 브로워스의 중원 보호도 아쉬웠다. 웨일마크를 지원할 최전방 공격수들도 단체 부진에 빠진 모습이다. 알크마르의 승리를 본다. 대부분의 선수들이 시월 A매치 기간에 국대를 다녀왔지만 유럽 선수들이 대다수기의 비행으로 인한 피로도는 없다. 잘하는 홈경기에서 약팀 상대로 경기 시작과 동시에 주도권을 잡을 수 있을 것이다. 클라시에와 드윗, 미나스로 이어지는 최강의 중원이 패싱게임을 전개하며 기회를 만들 알크마르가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는 알크마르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니스 대 마르세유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니스는 리그앙 이 위를 달리고 있다. 파리 생제르맹과 모나코 상대로 원정에서 승리했을 뿐 아니라 시즌 무패를 기록 중이다. 휴식기 전 두 경기에서 한 골에 그치긴 했지만 막강한 수비로 우승 경쟁을 하고 있다. 리그앙 최고의 센터백인 단테를 중심으로 토디보와 아탈, 로톰바 등 수비 라인은 최근 세 경기 연속 클린시트를 합작하는 등 확실하게 뒷문을 걸어 잠그고 있다. 마르세유는 르아브르를 잡고 연패를 벗어났다. 우승을 두고 경쟁해야 하는 파리와 모나코에 완패하며 흐름이 좋지 않았는데 분위기를 바꿀 승리였다. 그러나 팀을 떠난 선수들의 공백을 메우는데 고전 중이다. 오바메양과 사르, 콘도그비아 등 팀에 가세한 선수들이 어느 정도 역할을 해주지만 전력 약화가 보인다. 니스의 시즌 페이스가 워낙 대단하긴 하지만 마르세유 상대로는 최근 세 경기에서 이 패를 당하는 등 재미를 보지 못했다. 홈이고 시즌 무패를 달리고 있지만 모피와 라보르드 등 최전방의 마무리가 원활하지 않은 점도 감안해야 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